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이고요. 그 다음에 로블록스에 있는 오토바이 게임을 있는데 이건 제 친구가 소개해 준 겁니다. 저도 이걸 많이 요즘에 많이 안 해가지고 그런데요. 요즘에 많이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제가 좋은 차를 사놓은 게 있어요. 이 친구는 저기 저기 치킨타운님이고요. 어, 음, 유튜브도 찍는다고 하는데요. 이게 좀 렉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렉이 걸리는 건 아니고 뭔가 들어가기가 좀 로딩이 뭔가 심하다고 해야 되나. 음, 일단 제가 이걸 안 좋은 거부터 점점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이게 제일 안 좋아요. 바로 이건 사까지 있는데 이게 제일 좋은 거. 아, 이게 제일 속도가 이게 제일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소리는 조금만 낮출게요. 한번 빠르게 가봅시다. 속도 느리죠? 이게 점점 빨라지는, 빨라지는. 봐봐요. 엄청 느리죠? 이게 속도가 끝이에요. 그래도 어? 어? 끝이 아니었나봐요. 점점 올라가네요. 어? 오, 나쁘지 않게 빠르죠? 근데 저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다른 게 있기 때문에. 이건 이게 제일 느릴 거예요, 아마도. 한 개, 다섯 개까지. 제가 그리고 처음에 돈을 좀 많이, 좀 처음에는 돈을 조금 많이 안 줘가지고 좋은 걸로 못 사, 못 사가지고 속도가 엄청 빠르죠. 아까 그거보다는 빠르네요. 오케이. 그 다음은, 그 다음으로 빠른 것은 이거, 이걸걸요? 이거, 이것도 좀, 한, 좀 비싸게 샀나? 잘 모르겠네요. 처음엔 느리다가 점점 빨라져요. 점점 소리도 맞춰줘요. 빠르죠?
아직 이게 다가 아니에요. 어, 아직, 어, 어, 엄청 높게 점프가 되네요. 어, 이것도 빠른데, 제가 자동차 중에서는, 아니, 오토바이 중에서는 빨간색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빨간색을 사고 싶은 게 아니고 이게 다 비싼 게 다 빨간색이라서. 어? 이게 제일 느린, 느릴 것 같아요. 한번 빠르게. 지금 중에서 한 삼, 사 등 아직. 그런데 여기 중에서 제가 돈 칠백, 아니 칠천 넘게 들여가지고 산 건데요. 예. 저기 옆에 치킨타운님이 보였어요. 치킨타운님이 열심히 오토바이 운전하고 계신데 저도 오토바이를 운전해볼게요. 여기 이 맵은 제가 저기 오토바이 저희 모양 있는 거 그거고요. 이것도 빨라요. 아직 이게 다가 아니에요. 점점 예. 그리고 이거, 이것보다 빠른 걸 보여드릴게요. 음, 아, 이거예요. 근데 이건 버그가 심해요, 이거. 이렇게. 이게 어쩔 때는 땅에 박힐 수도 있고, 처음부터 소리부터 다르죠. 백인데 아직도 초록색. 엄청 빠르죠. 오, 오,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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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오, 너무 빠르네요. 빨리 한번 빨리 빨리 가볼게요. 한번 치킨타운님을 찾아볼게요. 치킨타운님을 치킨타운님을 찾으면 어디 찾으려고 하는데 어딨죠?
전 치킨타워님보다 속도가 더 빨라요, 오토바이는. 제가 비싼 것만 너무 몰입해가지고 너무 돈을 다 써버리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돈을 본다고, 모은다고 치면 엄청 많이 모으는데 방금 저거 치킨타워님 아니었나요? 뭔가 그렇게 보여졌어요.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어, 급브레이크. 어우, 어? 방금 보셨어요? 대박이었죠. 방금 전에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지금 선이 바뀐 것 같은데 지금 치킨타워님이 어딨지? 어우, 잘못했어요. 잘못. 그리고 제가 돈을 번, 제가 오토바이 사는 데를 가볼게요. 빨리 가야, 빨리 가려고 속도를 최대로 올렸어요. 여기 이게 최대 속도가 이백팔십칠이네요. 어우, 이거 너무 빠르면 안 돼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해드릴게. 어우, 잘못했어요. 어, 여기서는 내리고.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마지막, 마지막은 제가 영상을 끝내려고 하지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바로 여기 오토바이입니다. 이 오토바이 이렇게 타면 제가 전화가 왔네요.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